안녕하세요.
누가 인사를 그렇게 하나?
응?
그 인턴 법카 챙기셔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프레인 TPC의 홍보팀 인턴으로 출근하는 날입니다. 지금 회사 거의 다 와서 카메라를 켜가지고 회사가 보이네요. 어떻게 뒤집지? 제가 브이로그를 처음 해봐서. 자, 여기는 프레인 TPC라는 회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에 인턴으로 근무를 하러 출근 중입니다. 회사가 좋네요. 엔터 회사라 여기 카니발들도 있고, 아, 긴장되네요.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오늘 그레이톤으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아직 좀 쌀쌀해서 목도리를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출근을 해볼 거예요. 야! 출근길. 두둥. 후덜덜 후덜덜. 문을 안 열어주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윤경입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인사를 그렇게 하나? 프레인 인사번호 몰라요? 저희 다시 가서 홍보팀에 가서 그 교육받고 오세요.
알려주십시오. 까칠한 팀장님이 한 분 계세요. 오늘 좀 힘들 것 같아요. 성수요?
아침 청소.
아, 그거 제가 못 들어가지고 지금 비우겠습니다.
인수인계, 네, 인수인계 시켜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뭐예요? 꼰대 같은 팀장님 있어요. 정말. <clears throat>
여기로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가 자동으로 저기 한 거라. 해보시면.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 짠! 배윤경 배우의 제작 발표회 영상에 자막을 다는 일이 첫 번째 임무입니다. 역시 이거 자막이 수정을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거 여기가 농땡이 치는데 지금 인턴. 헉? 벌써 시간이.
점심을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심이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점심시간. 대리님 어떤 거 좋아하세요?
한식.
한식? 저도 한식 좋아합니다. 자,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아까 그 까칠했던 팀장님.
알겠습니다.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어? 점심이요?
네.
단백질.
단백질이요? <laughs> 혹시 국밥이나 덮밥이나 어떤 게 좋으세요?
덮밥이 좋지 않을까요?
덮밥이요? 알겠습니다. 덮밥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인턴의 센스를 한번
덮밥이 낫죠? 장어 덮밥이나 소고기 덮밥.
어떤 거요?
인턴의 센스를 한번 볼게요.
장어덮밥, 소고기덮밥? 어차피 저 카드는 회사 카드라서 <laughs> 원하시는 대로.
정신 봐 지금 대본 봐야 돼 지금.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안
야, 나 오늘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집에 못 가시는 갈 때까지.
오늘 집에. 알겠습니다. 만나요. 이따? 이따가 약간 사투리인가? 이따 만나요. 이따 조미? 조미. 이따 만나요. 하트를 아주. 이따 만나요. 하트. 하트 어떻게 쓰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귀엽다. 자막.
<laughs> 칭찬받았다. 저장, 저장, 저장. 안녕하세요. 웨딩 임파서블에서 윤채원 역을 맡은 배윤경입니다. 오늘 밤 8시 50분에 TVN에서 웨딩 임파서블이 방영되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따 만나요. 밥이 와서 지하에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연어인가 본데? 연어, 연어. 연어에 간장이에요?
일단 탈까요? 아, 찍었네.
우와, 맛있게 드세요.
어, 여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보세요? 인턴이 앉아있네?
근데 물 가져오기에는 너무 물 가져오는 건 너무
후덜덜. 맛있는데요?
인턴 물 안 떠났어?
감사합니다. 커피 주문 받겠습니다. 아, 5잔 레모네이드, 바닐라 라떼, 말차 크림 라떼, 진피녹차. 안녕하세요. 커피 주문 좀 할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5잔이랑요. 말차 아이스크림 라떼 하나랑 진피 녹차 아이스. 네. 몇 잔이죠? 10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 프레임 할인해서 배우 할인.
어떠세요?
멍 때리기. <laughs> 홍보팀?
홍보팀.
아직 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도움이 돼야 될 텐데.
그 인턴 법카 챙기셔야 되는데.
법카. 법카. 커피가 있습니다. 뭐 시키셨죠? 이건 내 거.
시간 돼? 시간이 안 돼?
지금 이제 포스트를 쓰면 되는데 저희 소속 배우 중에 최근에 제작 발표회를 하신 배우가 있어서 내일 맞춰서 업로드 해야 돼서 그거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레퍼런스가 제가 찾아서 하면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프레인은 무슨 그거예요? 뭐가 있어요?
아, 저희는 푸디터.
푸디터?
네.
푸디터. 오케이. 오늘 푸디터로.
저는 갈 거니까 제가 인증 번호 알려줘요.
제목.
아직.
쉽지 않네요. 이게 약간 다 제목으로 이렇게 센스 있게 작명을 하네요.
네.
제목을 드라마 제목으로. 그죠?
그쵸.
초콜릿 드세요?
완전 좋아. 감사합니다.
대리님 뭐 드실래요?
와, 종류별로 있어.
저희 간식 저기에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너무 어려운데 팁을 좀 주세요.
작성하는 거야?
네.
전 영상이라.
그거 했나요?
이모티콘을 많이 쓰면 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거 보정했나요?
어, 맞아요.
그죠?
색깔도 막 바꾸더라고요.
아니. 성광 과장님이.
이런 거.
색깔을 바꾸면 되겠네.
네, 저희
맞네, 맞네. 아, 완전 좋아.
이런 거. 괜찮죠?
다음 충전. 미션 클리어. 제가 제작 발표에 포스팅을 써봤어요, 여러분. 웨딩 임파서블이라는 드라마의 배윤경 배우의 제작 발표 현장을 포스팅해봤습니다. 쉽지 않아요. 좀 잘한 것 같아요.
저희 확인할까요, 제가?
아, 네, 조금만 이따가.
네.
좀 <laughs> 수정 한번 보고.
<laughs>
장난 아니죠. 아, 저 이거 다른 배우들 거 시켜주세요. 제가 인턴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못 써.
PPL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물 타와야 돼.
근데 잘하셨네.
잘했죠? <laughs>
귀여워요.
이제 썸네일. 좀 허접해요, 많이. <laughs>
글씨체를 좀.
바꿀까요? <laughs> 예. 바꿉시다. <laughs> 무슨 거 아니야? 진짜 시킴. 이거 꼭 쓸 거다. <laughs> 진짜 시키.
저희 인턴이에요, 인턴.
안녕.
나 왜 인정? <laughs> 뭐 하세요?
나 너무 힘들어. 아, 배우님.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어질어질하네요. 지금 배가 고프네요, 벌써. 우리 밥 먹었죠? 귀엽죠?
어, 너무 괜찮은데?
귀엽죠?
나외 인턴 좀 키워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번만 확인해줘봐.
네, 너무 각인데요?
이거 저장해야 되는데.
Command S 하면 돼요.
Command S? Command.
찐이야. 이 사람.
뭔지 알지? 뭔지 이거 지워지나? 생각하기 싫어. 전 진짜 집에 갑니다. 퇴근. 안녕.
오늘의 소감.
소감.
오늘의 소감이요. CEO가 좋네요. 여러분, 인턴은 힘듭니다. 회사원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근데 나
한 번 더 인턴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laughs> 여러분, 저는 다시 CEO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화요일 TVN 8시 50분 웨딩 임파서블에서 CEO 윤채원의 모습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퇴근합니다. 편집점 좋았다.